참외 먹자.
아유, 참외 맛있겠네. 아, 얼마만에 참외냐.
아!
어? 왜 그래?
아, 배웠어.
배웠어?
음.
많이 배웠어?
아니, 조금.
저거? 잠깐만, 잠깐만. 밴드 찾아 기다려봐. 밴드, 밴드. 밴드, 밴드, 밴드 어딨어? 밴드, 밴드. 밴드, 밴드. 밴드. 여기, 여기? 어, 밴드, 밴드, 밴드. 밴드. 많이 배웠어?
아, 아니, 조금 배웠어.
아, 배웠어. 배웠어? 배스? 배스 먹고 싶은데? 그래, 가자.
야!
이만하면 뭐 배스 잡으러 갈 명분이 충분히 됐겠지. 오늘은 배스를 잡아가지고 뭐 송셰프에게 한번 요리를 부탁해 볼 거야.
자, 배스 낚시 한번 해봅시다. 너무 좋다, 낚시.
자, 던지고 또 던지고 또 던지고
아,
열심히 던져봐도 소식이 없더라고.
어디 있는 거야, 배스가? 아, 아, 한 마리면 되는데. 가자, 가자. 안 된다. 아, 씨, 안 돼.
아, 이대로 포기할 순 없지. 포인트 이동.
저 어슬렁어슬렁 되는 배스가 보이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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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있네. 저, 천천히 가네, 저. 와, 뭐지? 일단, 일단, 가보자. 일단 눈에 보이니까.
배스가 눈으로 보이길래 희망을 가지고 던져봤지. 그런데
오, 오, 무서워. 무서워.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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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와, 와, 아, 해냈다. 아, 아, 송셰프. 아, 사이즈 좋다. 괜찮아, 괜찮아, 됐어. 충분해, 충분해. 야, 이 욕심 생기네. 야, 한 마리만 내봐. 한 마리 잡고 가야 되는데. 이씨, 재밌어가지고.
진짜, 진짜 대박. 오씨, 제발 안돼 안돼 오시면 안돼. 아, 예. 우, 우, 제발 제발. 우, 우, 진짜 진짜, 제발, 그치. 대박, 씨, 뭐야 이거. 이야, 씨, 또 잡았어. 야, 어이씨, 가만히 친구 데리고 왔어. 가만히 있어봐. 자, 와, 일단 사십. 나도 이거 한번 해볼까? 오, 와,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이제 형 셰프 만나러 가자. 예. 보라고 한번. <laughs>
만지기 싫은데. 촬영이 아니고 진짜 만지기 싫어. 아, 민물은 만지기 싫다니까.
자, 송셰프. <laughs> 송셰프. 자.
빨리 해 그냥. 아.
민물고기를 무서워하는 송셰프를 대신해서 내가 이렇게 손질을 해주고, 지금부터 송셰프 요리 시작. 먼저 포를 떠줄 거야. 근데 평상시에 장갑 끼라고 해도 안 끼더니만 장갑 낀 거 봐라. 아이고. 자, 이렇게 회를 먹듯이 쫙 썰어가지고 담아놓고 라임, 레몬, 즙을 만들어 놓고 소금 뿌리고 후추도 뿌리고 레몬즙을 쭉 부어 놓고 약 삼십 분간 재워도, 그 다음 고구마, 양파, 파프리카, 고수. 회는 말이야 요렇게 살짝 겉이 익으면 돼. 다시 여기에 라임과 레몬 zest를 넣고 레몬즙을 한 번 더 쭉 뿌려주고 마늘, 스리라차 소스, 생강가루, 고수, 파프리카, 양파, 옥수수 콘 얘네들을 조물조물 묻혀주고 접시에 담은 다음 때깔나게 올리브오일을 뿌려주면 끝! 다음은 배스구이, 소금, 후추, 기름 두르고 고구마부터 올려. 그리고 배스를 올려주는 거야. 자, 이렇게 맛있게 구워주면 오늘의 요리 완성!
오늘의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의 시식자분을 모시겠습니다. 우후. 와우. 자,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내 친구 요리사의 서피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섭피디님. 혹시 오늘의 요리가 뭔지 아, 아세요? 예, 오늘의 요리 알고 있죠? 배스를 잡아왔어요. 배스를 잡아와서 일단 배스 요리를 한번 해보자고 송셰프에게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송셰프가 했는데, 일단 오늘의 요리는 그 세비체라고 라임이나 레몬 같은 데 절인 어떤 그 페루식 그 회 요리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세비체를 오늘 송셰프가 한번 했습니다. 오늘의 요리 주세요! <laughs> 와우. 아, 일단은 지금 한번 세비체를 먼저 한번 세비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왠지 찝찝하지? 자, 한번 진짜 먹어볼게요. 한번. 솔직하게 사실 이거 지금 레몬 맛, 그 뭐 라임 레몬 맛, 그리고 고수 향이 너무 강해서 이 어떤 배스 특유의 냄새 이거 전혀 느낄 수가 없어. 두 번째, 배스를 진짜 꼭 익힌 것 같아. 배스를 꼭 진짜 익힌 것 같은 맛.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아니야, 아니야. 나쁘지 않아. 아니야, 괜찮아. 먹을래?
응.
아, 진짜 괜찮다니까.
아니.
아니, 이 표면을 봐도 사실 이게 뭐라 그러지? 이게 회 같지가 않아. 진짜 익었어, 익었어. 하얘. 어, 진짜 익었어 이게. 정말 그런 익은 맛이 느껴진다니까 이게. 음, 사실. 두 번째, 요거 배스 구이. 와, 이 배스 살이 이상한 냄새는 전혀 나지 않아 사실. 일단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나머지는 다 남은 거 다 남은 거 줄게 가져가.
아니 아니 진짜 맛있어. 아니, 결이 촘촘해. 결이 굵직굵직한 게 촘촘하면서 음, 이게 뻑뻑한 느낌이 없어. 진짜 생선으로 치면 농어 먹는다고 해도 되겠다. 농어.
그러니까 시베스랑 백스지.
음, 다 먹어야 되나? 솔직히 구이는 다 먹을 수 있겠는데 이게 맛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 아니, 심리적으로 찝찝해. <laughs> 사실 맛으로 딱 따지자면 세비체가 나. 훨씬 세비체가 맛있고 상큼하고 배스 아니고 다른 이게 그 바다 뭐 광어나 뭐 방어, 돔 이런 걸로 이렇게 한다면 진짜 진짜 편안하게 마음껏 먹을 것 같은데, 아 이건 난 아직 준비가 안 됐나 봐요. 이걸 배스를 먹는 것까지 준비가 안 됐나 봐요 사실. 아 세비체는 다 못 먹겠어. 찝찝해. 진짜 찝찝해. 오늘의 요리 잘 먹었습니다. 뭐 마치도록 할게요. 뭔데?
살려면 먹어.
야, 이거 진짜 먹어야 되겠다. 야, 이거 찝찝하다 진짜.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배스? 배스? 배스 맛있겠는데? 아 진짜 씨. 아니. 배스 배스.
진짜 나 그냥 들어갈게.
이제 가, 나가. 미리 나가. 미리 가.
아, 벌써 나왔는데?
사십 분이니까 빨리 가.